이거 한국 공지 맞죠? 안녕하세요, 엘카입니다. 구월 커뮤니티 데이 끝난 지 얼마 안 되었는데 벌써 시월 커뮤니티 데이 불켜미의 정보가 공개되었습니다. 새로운 스킬도 들고 왔다고 하는데 구독, 좋아요 먼저 부탁드리고 시작할게요. 시월 십오일 토요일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양초 포켓몬 불켜미 커뮤니티 데이가 열립니다. 이날 야생에서는 불켜미가 대량으로 나타나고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불켜미도 등장합니다. 색이 다른 포켓몬의 등장 확률이 약 오 퍼센트로 상승하기 때문에 발견하기 쉬우실 거예요. 불켜미에서 램프라를 거쳐 샹델라로 진화 시 레거시 스페셜 스킬 폴터가이스트를 배우는데요. 샹델라 진화 시 아이템 하나의 돌이 필요합니다. 미리미리 모아서 준비해주시고요. 폴터가이스트는 아직 나오지 않은 스킬입니다. 위력은 스킬 중 가장 강력한 백사십이라고 하지만 지난번에 등장한 메테오빔도 위력만 셌지 정작 디피에스가 낮아서 효율이 안 좋았던 만큼 이번 스킬도 디피에스가 낮지 않을까 걱정됩니다. 하지만 샹델라의 원래 순위가 좋았던 만큼 오리진 기라티나 없으셨던 분들에게 훌륭한 고스트 타입 딜러가 될 수 있습니다. 이날 고개체 많이 잡아두시길 바랄게요. 이번 이벤트 보너스입니다. 향로루어 세 시간에 고스냅샷 다섯 번은 기본, 여기에 포켓몬 포획시 사탕 두 배와 삼십일 레벨 이상 트레이너에 한해 엑스라지 사탕 등장 확률이 두 배까지는 지난 커뮤니티와 동일하고요. 포켓몬 포획시 경험치가 무려 세 배입니다. 행복의 알까지 사용하면 무려 여섯 배, 경험치 대량 수급이 가능한 절호의 찬스. 거기에 특교 일 회가 추가돼 계정당 특별한 교환이 이 회까지 가능하고 교환 시 별무리 오십 퍼센트 감소도 있습니다. 다른 보너스들은 모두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이지만 위 두 보너스는 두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입니다. 오후 다섯 시까지 커뮤니티를 즐기셨다면 이제 사성 레이드에 도전할 차례입니다. 오후 다섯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 세 시간 동안의 이벤트가 종료한 다음 불켜미의 진화형 램프라가 사성 레이드에서 등장하는데요. 레이드는 무료 레이드 패스와 프리미엄 레이드 패스 등 현장에서만 사용 가능하고 remote raid 패스 사용은 불가하고요. 레이드 배틀 승리 시 삼십 분 동안 주변에서 불켜미가 더 많이 등장할 예정이고 등장한 불켜미는 이전 세 시간 이벤트처럼 색이 다른 모습이 등장할 확률이 올라갑니다. 단 경험치 세 배 이벤트는 발생하지 않아요. 스페셜 리서치 티켓도 매번 등장했었죠. 양초 포켓몬의 수수께끼를 풀어라 티켓을 숍에서 구백구십구 원에 판매합니다. 구매하지 않아도 전혀 지장 없지만 추가로 더 잡고 싶다면 고려하셔도 좋지만 잘 환불되지 않으니 신중해주세요. 티켓 선물도 가능합니다. 그레이트 이상 프렌드에게 선물 가능하고 이미 친구가 구매했거나 선물을 받은 경우 선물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커뮤니티 기념 스티커도 공개되었습니다. 포켓스톱과 친구 선물 숍 구매로 얻을 수 있고요. 같이 커뮤니티를 즐길 트레이너가 필요하다면 커뮤니티 데이 맵 사이트로 들어가 내 집 주변의 hot place를 찾아가 보세요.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저처럼 불켜미 백 나왔다고 미리 진화시키지 마시고 커뮤날 되었을 때 꼭 진화시켜주세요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